검찰청 12, 법정출정 16, 출정 준비 끝.
출정!
에이 씨발, 귀에 걸면 귀걸이, 코에 걸면 코걸이, 대한민국 판사 이 씨발 새끼들은 족가라. 에이 씨발 놈들. 아유 존나게 억울하네 씨발. 나 족가라 억울해서 못 가 이 씨발. 나 안가 씨발년.
아무 이상 없나?
네, 없습니다.
이상 없지?
예, 이상 없습니다.
이상 없다. 8방 신입이다.
어?
잘 부탁드립니다.
같이. 예. 제명이 뭐야?
업무방해입니다.
뭐?
저쪽으로 가세요.
요즘 업무방해도 구치소에 들어오냐?
아저씨 어디 살다 왔어요? 예, 강남에 살다 왔습니다.
생긴 건 노가다하게 생겼는데.
아, 여기 위아래도 없어요? 아, 내가 먼저 들어왔잖아.
근데
아니, 돈 많으면 여기 왜 들어왔어요? 예? 아, 돈 주고 나가면 되겠네. 안 그래요?
아니, 업무방해로 들어왔다니까?
그렇지. 아, 그럼 돈 많대잖아요. 돈 많으면 여기 왜 들어와?
아, 그럼 무슨 상관이야?
돈 주고 나가면 되잖아. 안 그래요?
신입 안녕.
신입이 왔어. 신입 왔다면서 누구야? 저기 봐. 저. 아니 근데 옷을 많이 본 얼굴인데. 아, 당장 그 유학원 원장님 아니시요? 에?
예.
맞죠? 아이고 원장님 <laughs> 반갑습니다. 아, 여기 원장님로 여기까지 와버렸어? 원장님.
미국으로 유학을 가시려면 미국 비자를 받아야 되는데 이리 앉으시죠. 어느 나라 유학 가시려고 합니까? 미국 가려고 하는데요.
왜 여기까지 와버렸어? 에? 원장님.
인천지검 수사관입니다.
교도.
박달팽에 대한 수상한 점 알려주시기 바랍니다.
면회를 갔다 오면 한 두세 통의 그 편지들이 오고 같습니다. 저녁마다 뭔가를 기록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
승진 검토해 보도록 보고하겠습니다.
막 들어오거든요. 조용! 인천지방 검찰청 외사부에서 나왔다. 너 조용!
외사부 압수수색 영장이다. 박달팽 사무장님 어디야? 이거 맞아? 대통령이 편지 쓰고 법무부 장관에 대한 법률구조공단 KBS 방송국 구치소에서 반성을 안 하고 누가 방송국에다 편지 보내라고 했어. 학부모 대통령 편지 어딨어?
않으면 5년 빡세게 구형할 거야.
검사는 달팽이가 순순히 자백을 하지 않는다고 조폭들이 생활하는 강폭방으로 전방시킨다.
하나, 둘, 셋, 하나, 번호 꺼! 이상무!
잘 부탁드립니다.
신입이야?
네.
당장 안내해드려.
아저씨, 조용히 커피라고 하세요.
야, 방 설명해드려.
예.
여기서는 그냥 조용히 입 다물고 있으면 돼요. 알겠죠? 그래, 뭐 좀 챙겨왔나?
경제방에 다 놓고 왔는데요.
씨발, 야, 어떻게 이 방 그지 새끼들만 오는 거야? 빨리 연락해서 진못다리 신고라고 그래. 이런 씨발 진짜.
소재! 소재!
이런 씨발 그냥.
그렇습니다.
잘해라.
아, 진짜.
그 박 사장, 구치소 출손 측에서 우리 봤죠? 또 못 나갔나요? 이 쌍놈의 새끼들 걸렸네 걸렸어. 역겹네 역겹다 박 사장. 에휴, 내가 이럴 줄 알았어. 개놈의 새끼들 진짜 나쁜 새끼들 이거.
너 군대 어디 나왔냐? 저는 그 강원도 수색대에 나왔어요. 수색대. 국가군이 씨발 네가 무슨 수색대여 이. 넌 어디 나왔냐?
저는 공익인데요.
그렇게 생겼다 이 새끼야.
이거 면제 여기 없어? 이거 면제 받으면 손 들어봐.
저 면제인데요?
아씨, 신의 아들이구만.
그래? 야, 자랑이다 이 새끼야. 나는 임마 해군 특수부대.
아이고 이 신입. 군대 어디 나왔어?
아, 저도 백골부대 나왔는데.
오. 백골? 백골?
야, 나도 미필인데 대통령도 군대 미필이라 하지 마. 이 씨발 군대도 안 갔던 새끼들 씨발 진짜 족보고 있네. 백골부대 출신 박사장을 건드려 이런 씨발 새끼들 그냥 다 죽었어. 야, 니들이 아무리 사회에서 나쁜 짓을 했어도 박형 같은 분을 사회에서 좋은 일 할 수 있도 니들이 도와줘야지 이 새끼들아. 아이, 이놈의 새끼.
야, 신나졌어.
야, 내가 뭐 똑똑히 들어. 앞으로 박사장 열애다 건드리면 뒤진다. 이 새끼들 잘 모셔.
조용! 이호산화.